네, 소개받은 조영길 변호사입니다. 음, 제 이제 발제 주제는 국가인권위법의 성적지향 차별금지 사유입니다. 그래서 차별금지 사유가 열거되어 있는데 그중에 성적지향을 이유로 한 차별을 금지한다, 이 문구가 아, 얼마나 심각한 그 폐해를 좀 우리나라에 초래를 하고 있는지, 그래서 우리나라의 미래와 장래를 위해서 이것이 가장 좀 시급히 삭제돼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발제의 좀 주제입니다. 아, 삼 년 전에 이 자리에서 사실은 에, 이 국가인권위법 조항의 문제점에 대해서 어, 그때 좀 발표를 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그 후로도 이제 사실 그 성적지향을 이루한 차별금지 이 법에 관해서 우리나라에 적지 않은 좀 변화가 아, 많았었습니다. 에, 작년에는 이 성적지향 차별금지가 헌법에까지 지금 들어오려고 이렇게 하는 바람에 그 성적지향을 이루한 차별금지가 헌법에 들어갈 수 있는 여지를 막기 위한 국민 운동단체가 만들어져서 전국적으로 반대운동이 전개됐고, 그래서 그 성적지향 차별금지를 헌법에 넣으려고 하는 안이 궁극적으로는 사실은 좀 관철되지 못한 그런 부분들도 있습니다. 근데 이미 이 성적지향을 이루한 차별금지라고 하는 법리가 우리 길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주요 선진국들에서 이미 차별금지법, 평등법이라는 이유로 헌법이나 법률에 또는 판결에, 최고법원 판결에 들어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는 이 법이 도입된 게 이천일 년인데요. 굉장히 좀 빨리 도입된 편입니다. 선진국에서는 이천 년도 이후부터 이것이 굉장히 급속도로 전 세계를 지금 이렇게 확산돼 가고 있는 추세인데, 상당한 규모의 경제적 규모를 가진 국가 중에서 이 성적지향을 위한 차별금지 법리의 입법 시도와 또는 사법 판례 정당화가 좌절된, 거의 유일한 좌절되고 있는, 저지되고 있는, 막히되고 있는 유일한 국가가 사실은 현재는 대한민국 상태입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에서 이게 밀리느냐 아니면 방어가 성공하느냐에 따라서 사실 저 세계적인 의미도 갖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 동성성행위에 대해서 어떻게 볼 것인가에 대해서 각자 가치관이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 우리나라 최고법원 대법원의 판단 기준은 발제 일, 일 페이지에 나와 있는 것처럼 아주 좀 분명하게 네 번이나 대법원에 한 번, 헌재는 세 번, 동성성행위를 어떻게 봐야 하는가에 대해서 대법관들과 헌재재판관들이 서명한 판단이 있습니다. 그걸 이렇게 봅니다. 일반인에게 혐오감을 유발하는 행위고 선량한 성도덕에는 반하는 비정상적이다. 이 세 가지 표현으로 아주 요령, 핵심 요령은 부도덕하다는 것이 현재 우리나라의 최고법원이 유지하고 있는 판단입니다. 우리나라 최고법원이 이렇게 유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에, 국가인권위원회법의 권고조항의 형태로 이 법이 들어와서 이 헌법재판소와 대법원의 판결을 뒤집으려고 하는 그런 사실은 에, 동성성행위에 관한 입법과 사법기관 사이에 거의 충돌이 있어서 국민들에게 대단한 혼란을 주고 있는 시대다라고 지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이 법에, 이 헌, 헌재와 대법원에서 이렇게 부도덕함에도 불구하고 이걸 법률로 옹호할 뿐만 아니라 법률로 옹호하게 되면 더 이상 부도덕하다고 평가를 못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아가서 성적지향 차별금지 요조항이 도입이 되면 이게 반대하는 행위마저 난 동성애에 대해서 개인적인 신앙상, 양심상 또는 의학 지식상 이것을 동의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이 반대하는 행위조차도 동성애자에 대한 차별이다라고 몹니다. 몰아가지고 옹호를 떠나서 반대자를 처벌하는 법으로 이렇게 악용을 되고 있는 것이 성적 지향을 이루한 차별금지법입니다. 많은 국가들이 이걸 입법할 때 이걸 모릅니다. 그러니까 이 법이 들어올 때, 아, 이 법은 반대 의견을 표명하는 행위자들도 차별로 봐서 처벌하는 법입니다. 이렇게 분명하게 알리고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그냥 동성애자들이 사회적으로 또는 여러 가지 차별받고 있으니까 차별을 없애려고 이게 들어오는 겁니다. 그 문구는 성적 지향을 위한 차별금지입니다. 그래서 이 문구 자체로는 굉장히 무해해 보입니다. 그래서 반대자를 처벌한다는 내용이 없어요. 그래서 이게 독재법이고 심각하게 인권침해적이다라고 하는 것을 많은 사람들이 모른 채 들어옵니다. 우리나라에도 그렇고 서구에도 그렇게 들어왔습니다. 근데 이게 실제로 지난 이십여 년 동안 해외에서 국내에서 어떻게 적용되어 왔는지를 보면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법문 자체에는 동성애를 반대한다고 동성애를 비난했다고 동성애자를 비난하는 게 아닙니다. 동성애를 반대하고 동성성행위에 동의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자신의 견해를 표명했다는 이유로 동성애자 차별로 몰아서 처벌하는 법이라는 것이 법문에는 안 나타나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것을 해석해서 수사하고 재판을 걸고 처벌할 때 이렇게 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실제를 보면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실제를 보는 사례들이 십육 페이지에 보면 외국의 사례들이 이렇게 나옵니다. 이 법을 적용해서 동성애자 축하하는 케이크를 만들어 달라는데 내 신앙상 못합니다 그랬더니 처벌받고, 동성애 주례를 거절했더니 목사가 면직되고, 동성애에 대해서 의문을 제기했더니 강등되고 정학이 되고 자격증이 박탈되고, 그 다음에 동성애는 부도덕합니다라는 걸 외쳤더니 또 수사받고 구금되고, 어? 외쳐서 처벌받은 거다 큰 소리로 막 이래내면서 마치 동성애를 반대하면 처벌한다는 게 가짜뉴스다 어느 뭐 언론에서 그랬어요. 그래서 외치지 않고 그러면 조용히 편말만 서 있으면 어떻게 됐냐? 조용히 편말 서 있는 사람조차도 벌금을 받습니다. 그럼 교회 안에서 하지 교회 바깥에서 하니까 처벌받지 않냐 했더니 교회 안에서 스웨덴에서 설교한 목사도 처벌받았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대법원 가서요 이제 판결을 받는. 그리고 각종의 그 교육 현장에서 동성애 옹호 교육이 이루어지고 반대의 교육이 공교육기관에서 사라지는 현상들이 십육, 십칠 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이 사례를 보면은 성적 지향을 위한 차별금지법이 이렇게 적용된다라고 하는 건 팩트예요. 그럼 많은 사람들이 그럴 리가 있냐? 그건 가짜뉴스다라고 얘기하는데 제가 여기 다 밑에 언론과 관련 문건들을 해놨죠. 이건 팩트예요. 이 팩트를 피할 수 없으니까 기본적으로 처음에는 이 팩트를 피할 수 있으니까 가짜뉴스다 이랬다가 가짜뉴스라는 얘기가 안 통하니까 반대하는 견해를 표명하는 것만으로도 성적 소수자가 얼마나 고통받는지 아십니까? 반대하는 행위를 하면 큰일 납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제가 개인적으로 출연한 토론회에서, 공중파 티비 토론회에서도 반대 행위를 처벌하겠다는 독재적인 법률을 아주 노골화했던 것이죠. 우리나라에도 과연 그러냐에 대해서는 발제 여기 십오 페이지에 보면은 우리나라에서도 실제로는 동성애에 대한 도덕적, 의학적인 부정적인 견해 표명이 다 성적 지향의 차별금지로 본다라고 하는 것이 이천오 년, 이천십육 년에 발간한 국가인권위원회 보고서에 그렇게 되어 있고요. 또 국가인권위가 어, 그 기자협회랑 만든 보도 준칙에도 동성애에 대한 부정적 기사를 하지 못하도록 되어 있어서 국민일보나 몇몇 에, 좀 이렇게 에, 종교적인 신문, 언론 빼고는 거의 다 동, 동, 동성애에 대한 보건적, 의학적 폐해나 또는 부정적 기사들이 일반적으로는 다 사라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실제로는 그 현재 대법원장께서 국가인권위원회 위원장 시절에, 위원회장 시절에 개최한 두 번의 학술대회가 전부 동성애 옹호 학술대회였는데, 거기서 난 발제문은 홍성수라고 하는 교수님이 발제한 표현에 보면은 실제로는 동성애를 도덕적으로 어, 그 다음에 종교적으로 비판하려는 행위 자체를 전부 차별로 봐서 처벌해야 된다라고 하는. 만약 이런 것이 국민들에게 알려지면 어느 국민들이 이런 독재법을, 한마디로 얘기해서 성적지향 차별금지법리는 구, 구체적인 적용 사례를 해외 사례와 우리나라의 국가인권위법과 이것을 옹호하는 학자들의 논문들을 보면 옹호를 넘어서 반대 행위자를 범죄자로 몰아서 반대의 자유를 박탈해버리겠다라고 하는 무시무시한 법인 것입니다. 이 무시무시한 이런 독재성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동성애의 독재 도구로 사용되고 있는 성적지향 차별금지 법리가 모르는 상태에서 이천일 년도에 도입됩니다. 이십 페이지에 보시면 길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처음에 들어올 때요. 법에 원래 들어올 때 처음에 들어와야 되는데 법조항 첫 초에 저 삼십 조에 뒤에 조사조항에 숨겨서 들어와요. 이게. 맞습니다. 그리고 국회의 심의록도 보면 모 탤런트가 동성애자라는 이유로 출연이 정지되고 그래서 그 사람 같은 차별을 막으려고 이런 것이지 반대자는 처벌하겠다라는 내용이 어느 경우에도 심의록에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근데 나중에 이 법이 도입된 뒤에 이십삼 페이지부터 시작해서 국가인권위에는 동성애의 옹호 활동을 국가기관의 예산을 쓰면서 계속 하는데요. 실제로는 반대를 없애는데 아주 진력하게 됩니다. 제일 먼저 한 게 뭐냐면 사전에서 동성애에 대한 부정적 기사를 다 삭제시킵니다. 그 다음에 청소년 유해 매체물에서 동성애를 해제해서 청소년들이 노출 수위만 없으면 동성애물을 계속 영상물로 보게 만들어요. 그리고 아까 얘기한 그, 그 조여울이라고 하는 사람한테 연구보고서를 발제해서 이렇게 동성애를 도덕적, 의학적으로 부정적으로 반대하는 행위는 다 침해라고 하는 연구보고서를 채택하게 합니다. 그 다음에 교육 현장, 군대에서 동성애에 대해서 부정적인 내용이 표지 못하도록 하고 수많은 인권조례를 만들도록 말하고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는 인권보도준칙 만들어서 언론을 막고 그리고 어 지금 차별금지법 제정을 계속 권고해서 차별금지법 제정 파동과 그 다음에 아까 얘기한 헌법재판소와 그 다음에 대법원의 판결이 국가인권위하고 헌법 헌재는 기관의 위상의 차이가 있습니다. 헌재는 완전 헌법기관이고 국가인권위는 행정기관이에요. 근데 권위적으로 한참 하위기관인 국가인권위회가 최고법원의 결정이 동성애자 인권을 침해했다고 바꾸라고 계속 지금 하극상을 벌이는 상태가 계속되고 있는 겁니다. 그 후에 폐해가 일어나기 시작을 했는데 심각한 폐해 중에 하나는 이십오 페이지에 보면 가장 심각한 폐해가 우리나라의 에이즈 급증으로 나타났습니다. 그 중에서도요, 분별력이 약한 교육 현장에 있었던 청소년과 청년들, 십 대와 이십 대, 이십 대에 에이즈가 발현된 건 십 대부터 노출됐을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학원 현장이 무너지면서 전 세계의 에이즈는 삼십 퍼센트 감소했는데 우리나라 청소년과 청년들의 에이즈는 십 배, 이십 배, 삼십 배가 폭증합니다. 그 아이들에게 동성애의 위험과 의학적 위험성과 도덕적 위험성에 대해서 경고가 일체 안 됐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실제로는 이 법이 점점점 우리가 지금 이 토론회를 하고 막아야 할 정도로 국민들에게 알려야 합니다. 그래서 국가인권위법의 이 성적지향 차별금지법을 근거로 해서 나라의 예산을 쓰면서 전 국가기관의 전지적 참여라는 프로가 있죠. 그냥 모든 국가기관에 국가인권의 이름으로 모두 개입하면서 가장 많은 예산을 어디에 쓰고 있냐면 동성애 옹호뿐만 아니라 동성애 반대 억제에 쓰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해서 백해무익할 뿐만 아니라 재앙적 폐해를 우리나라에게 들어오게 하는 문구의 원천이 이 국가인권위법 성적지향 조항인데, 이 조항이 들어올 때 여야 합의로 들어왔습니다. 김대중 대통령 시절에. 들어올 때 많은 국회의원들이 다수가 찬성했는데요. 찬성한 분들 중에 이게 그런 법인 줄 모르고 찬성했다는 고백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거를 막는 길은 이게 독재법이다. 그리고 이거 반대를 봉쇄하니까 분별력이 약한 사람들이 이 법의 위험성을 모르고 자기 몸을 계속 동성애 행위에 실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나라가 심각하게 병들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법의 국가적 폐해를 막기 위해서 이제 삭제를 해야 합니다. 이 법을.
전 세계에서 처음으로 사실은 사실상 여기다 국가인권위원회 민형사적 처벌만 들어가면 그게 차별금지법입니다. 지금 권고조항으로도 이렇게 위력을 발휘하고 있는데 이 민형사 처벌조항까지 들어오면 실제로는 이 법 무서워서 반대 견해를 표명 못하는 이런 토론회 자체가 이제 전면 금지되는, 동성애에 관한 김일성 독재보다 더 심각한 도상 우상 독재, 동성애 우상 독재 시대가 도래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다행히 해외의 많은 나라들의 독재 실태로 반대자들이 얼마나 탄압받고 있는지를 보고 있고, 한 이십, 지난 이십여 년 동안의 결과를 통해서 우리나라에 어떤 피해를 초래했는지에 대한 실증 자료를 우리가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법을 삭제시켜야 되는, 삭제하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보건적, 의학적 또는 도덕적 폐해들 때문이고요. 세 번째는요. 두 번째는 부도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부도덕하냐? 부도덕은 그 사회의 부도덕 행위가 초래하는 심각한 피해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동성애에 대해서 도덕적으로 부도덕적 평가를 내리는 최고법원의 판결을 갖고 있는 나라가 전 세계적으로 드뭅니다. 대한민국이 거의 얼마 안 되는 국가예요. 그래서 헌재의 재판 결과와 대법원의 판단이 유지될 수 있도록 국민들이 많이 이 판결이 바뀌지 않도록 관심 가져주시고 이 법의, 이 판결을 지지하기 위해서 나서주셔야 됩니다. 사실은 도덕으로 이 법을 동성애를 금하는 것이 현재 우리나라의 태도입니다. 동성애를 한다고 형법적으로 처벌하지도 않아요. 다만 도덕적으로 반대할 뿐이에요. 근데 우리가 이 성적지향 차별금지법이 법제화되면 반대할 표현의 양심의 신화의 자유가 다 박탈되는 독재가 도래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삭제시켜야 할 이유는 독재를 막기 위해서 삭제해야 된다. 두 번째는 도덕을 지켜야 합니다. 여러분, 도덕과 인권이 충돌할 때는, 도덕과 법률이 충돌할 때는 법률과 인권이 앞서는 것 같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세계인권선언 이십구 조에 보면 인권은 민주사회의 도덕을 위해서 제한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도덕이 우위예요. 그리고 도덕성을 상실한 법률은 반드시 없어져야 합니다. 법률이 우위가 있는 게 아니라 도덕의 우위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사회의 독재를 막기 위해서도 우리 사회가 현재 최고법원이 유지하고 있는 선량한 성도덕으로 동성애를 반대하는 이 미풍양속을 유지해서 도덕적인 문란으로 우리 국가 사회가 미래가 무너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도 성적지향 차별금지 문구가 삭제하는 운동에 전 국민들께서 관심 가져주시고 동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